굉장히 충격적인 대통령실 내부 폭로입니다. 이건 국정농단 빼박입니다. 대통령실에서 일했던 한 관계자는 오늘 한겨레에 여사 라인이 주요 보고서를 두 부씩 인쇄 요청하곤 했다. 여사와 자신들이 볼 용도였다며 여사 라인의 과도한 관여에 대통령실 직원들의 불만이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대선 캠프에서 활동했던 한 인사도 정권 초 여사 라인 진입에 대한 내부 견제가 있었지만 결국 김 여사 의중을 꺾지 못했던 것으로 안다며 심지어 애초에 정해져 있던 자리도 뒤바뀌기도 했고 경질 위기에도 굳건히 버텼다고 했습니다. 이런 김 여사 라인은 김 여사와 개인적 인연을 바탕으로 대통령 취임식에도 초대했던 이들 중 일부가 대통령실에서 근무하기 시작하면서 형성됐다는 게 이들의 증언입니다. 즉 대통령실 내부에서 김건희는 실질적인 대통령처럼 했다는 증언이고 그 권력의 힘으로 명태균이 생긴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관련해서 국짐이 더 코너에 몰릴 수밖에 없는 이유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에서 선거를 뛰던 지방의 기술자 명태균이 오세훈 보궐, 이준선 정, 이준석 전당대회를 거치면서 중앙에 알려지면서 윤석열 부부까지 간 것이고, 그들이 원했던 건 명태균의 여론조사가 아니라, 여론조사야 여의도 연구원이 훨씬 대규모로 할 수 있다니까요. 여론조사가 아니라 명태균의 기술이었고 그 기술은 불법적이었고, 그래서 명태균은 여론조사 전문가가 아니라 선거 기술자, 청부업자로 투입된 것이라 그 불법을 알고 있던 정치인들은 관계를 부인하고 또 돈도 돌려서 돌려서 받은 게 아닌가? 자, 저는 그렇게 매우 의심합니다. 결국 최근 몇 년간 국민의힘 주요 정치인들의 후보 경선, 전당대회, 대선 경선은 선거 청부업자인 명태균의 불법이 개입, 개입된 가짜 조작이었던 게 아닌가?
네.
가 명태균 관련 제 내피셜 중간 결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도 연루돼 있고요.
자기들 선거는 이렇게 해놓고 야당의 주자들은 법기술로 다 죽여버리겠다. 이게 지금 집권, 집권 세력의 플랜이란 말이죠.
네, 공감합니다. 이래서인지 여당은 무조건 이재명 대표만 공격하는 전략으로 올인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선거법 일 심 재판 유죄 선고 이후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당선 무효형을 받아서 궁지에 몰리게 된 사람은 이재명 대표일 텐데 오히려 한동훈이 궁지에 몰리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평소 윤석열과 국민의힘의 호의적인 조선일보는 십일월 이십일치 일면에 김칫국 마시는 여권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그들이 이러는 이유는 십일월 이십이일 발표한 한국갤럽 정례 여론조사에 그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조사는 십일월 십구일, 이십일, 이십일일 사흘 동안 한 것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이재명 대표 일 심 선고 결과가 충분히 반영됐다고 봐야 합니다. 국짐 입장에서는 초대형 호재이고 이찍들이 원하는 것은 경제도 민주주의도 아니라 이재명, 문재인 감옥 보내기가 전부인데도 지지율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즉 여론조사를 통해 드러난 민심은 우리 국민이 이재명 대표 재판 결과와는 별개로 여권에 대한 지지는 다르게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불행이 곧바로 윤석열과 한동훈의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국민은 김건희 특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정치인으로 존재감을 보이려면 김건희 특검 수용 정도의 과감한 승부수를 던져야 합니다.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짜치게 가족들 동원해서 댓글이나 공작한 한동훈의 최후는 결국 뚜껑이 벗겨져 온 국민의 망신을 당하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